조금 전에 김병기 원내대표께서 어제 있었던 대북 확성기 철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바로 저희 지역구가 대북 확성기의 피해와 고통을 받고 있는 경기도 김포입니다. 우리 주민들의 고통을 생각한다면 윤석열 정부가 그런 쓸데없는 무모한 대북 확성기는 진즉 철거를 했어야 되는 것이 당연합니다. 또한 저는 군 생활을 그 경계선상에 있던 JSA에서 군 생활을 보냈습니다. 확성기라는 것이 얼마나 쓸모없는 것인지 젊은 시절 다 알고 있습니다. 이 철진한 색깔론과 쓸모없는 확성기로 인해서 받고 있는 많은 고통과 불필요한 비용들, 이제는 완전히 종식시켜야 됩니다. 정부의 결단을 정말 환영합니다. 그런데 어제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이 북한 오물풍선의 원적 타격으로 맞대응할 것을 집요하고 강력하게 요구했다는 언론 보도가 있었습니다. 방첩사가 추락한 기체와 채증 자료를 단독으로 수거하면서 평양 드론 작전을 사후에 은폐하는 데에 가담했다는 정황도 밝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권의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서 전쟁 위기를 고조시켰고 그 속에서 우리 접경 지역 주민들은 아무것도 모른 채 생명과 안전에 대한 위협은 더욱 커져갔습니다. 그리고 오물풍선, 대남 소음의 피해를 고스란히 받으며 고통의 나날을 보냈습니다. 또한 많은 국민들이 전쟁의 위기로 인해서 더욱 그 공포가 가중되었던 것이 지난 윤석열 정부 3년의 시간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주민들의 고통과 국민의 불안은 아랑곳하지 않은 채 친위 쿠데타를 일으키는 데 골몰했던 내란 세력에 대한 분노를 금할 수 없습니다. 반드시 모든 죄를 낱낱이 밝히고 단죄해서 다시는 이런 무모한 일이 이 한반도에 벌어질 수 없도록 그 죄를 명백히 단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접경지역 주민들이 어렵게 되찾은 일상의 평화를 지켜내고 이 땅의 평화를 항구적으로 정착시키기 위해서 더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